지구 주변에서 엄청 많은 영역이
어, 현실감이 높은데 이거? 야, 저번 전작보다 더 현실감 높다 이거. 균형 못 잡겠다 이거.
앉으세요, 혹시 모르니까.
아니 아니, 아니 서서 봐야 현실감이 있어 이거.
와, 저거 브이알로 보면, 브이알 롤러코스터 보신 분, 안 보신 분?
야, 이거는 천팔십도 렉 걸린다 이거는. 야,
저요.
예, 브이알로 보시면 진짜 무서워요.
저번보다 더 퀄리티 높아가지고.
맞아, 짱 재밌어.
오오오.
우와.
어.
야, 이거는 전작보다 주변 사물이 더 많아서 그런지 천팔십으로도 조금 렉 걸린다. 이야, 오, 괜찮은데 이거? 잘 구성했는데?
어, 머리 아파. 어.
오, 근데 렉 좀 있다.
오.
어. 야, 이거 이,
와.
렉이 엄청
이 천육십으로는 못 돌린다 이거. 시작하니까 창세기
오. 창세기. 오.
여기서 속도. 태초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우와.
아, 여기구나, 아이패드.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오, 빗자루다.
우와.
어, 앞을 봐줘요.
자, 언리얼 엔진 팀을,
우주 공간, 지구. 야, 이거 몸이 기울어진다 이거.
성에 꼭 롯데월드보다 낫다. 네. <laughs> 진짜 무섭겠다.
야.
자, 지구로 들어온 거죠.
나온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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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과만 이렇게 움직여요. 사과만.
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쉽. 이제 또 그리고 장원 형이 아담 이제 나뭇잎 옷을 만들어줬는데 아담을 아예 못 넣어서 아쉽고요. 다음에 이제 꼭 청혁이가 만든 아담을.